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EVERYDAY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실은 오늘은 저는 승리 확률이 높다고 생각했는데 타선도 침묵했고 불펜도 시원하게 털리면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운이 안 따른 부분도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뭐 실력에서 진 것이죠. 어, 타자들의 집중력 또한 한창 안 좋을 때의 모습 그대로 드러났고요. 자, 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투수 페냐, 뭐 이보다 더 잘할 수 없을 정도로 잘 던졌습니다. 아, 이 실점이지만 자책점은 한 점이었고 칠 이닝을 소화해줬고요. 탈삼진 네 개를 기록했고 사 사구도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아쉬운 거는 이제 피홈런, 칠 회에 맞은 피홈런이었죠. 그것도 윤정빈 선수. 윤정빈 선수가 사실 뭐 그렇게 타격이 좋은 선수는 아니지만 일격을 맞으면서 동점을 허용했던 것이 뭐 하나의 흠인데, 솔직히 뭐 오늘 페냐를 욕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요. 음, 그 이전에 실점 장면에서 이제 김인환 선수가 바-, 이도윤 선수의 바운드볼 송구를 잡아주지 못하면서, 물론 이도윤 선수의 실책으로 기록됐지만 수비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이었다. 그리고 불펜이 방화를 했다. 정우람 선수가 뭐 오늘 좋지 않았고요. 정우람 선수가 이제 전성기 때처럼 그렇게 언터처블한 모습을 보여줄 수는 없고, 그리고 정우람 선수가 한 번쯤은 털릴 때도 됐었어요. 정우람, 박상원, 김서현 모두가 이제 돌아가면서 피안타를 허용하면서 점수를 넉 점을 내줬고, 구 회에 올라온 김기중 선수도 실점을 했지만 자책점은 아닌 게 이진영 선수가 한창 한화이글스 그 행복야구 할 때 그 수비가 외야에서 나오면서, 그런 외야 수비하면은 저 사회인야구 감독 시절에 바로 교체했었거든요. 아무튼 뭐 지금 이제 그런 모든 비극은 외국인 타자가 없는 것에 의한 스노우볼인 게, 이진영 선수는 사실 대타 요원이라든지 뭐 제사의 외야수 요원 이어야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문현빈 선수 부상도 있었지만 외야의 주전으로 나오면서 수비가 부족한, 수비가, 수비 실력이 아무래도 부족한 이진영 선수이기 때문에 뭐 그런 모습이 나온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안타깝습니다. 사실 저는 어제 져서, 어제는 이제 어떤 감정적으로 많이 아쉬웠지만 패배 자체로 보면 오늘이 더 아쉬운 패배였어요. 오늘은 잡아야 되는 경기였는데 충분히 달아날 수 있는 기회에서 타자들이 전혀 어, 제 몫을 해주지 못한 부분, 어, 좀 이제 하위 타선에서 살아난 모습을 보였던 장진혁 선수라든지, 예, 김태연도 어저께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오늘은 뭐 또다시 이제 삼진과 예, 투수 땅볼을 기록을 하면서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는 모습이었고요. 문현빈 선수가 이제 부상 어저께 이제 부딪혔었죠. 무릎이 부딪히면서 나오지 못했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아쉽죠. 결국 문현빈이 공을 조금 오랫동안 봐줘야 되는, 예, 그런 측면이 있는데, 음, 아쉬웠고요. 이도윤, 이진영 이런 하위 타선에서 전혀 이제 타선이 살아나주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음, 첫 번째로는 일단은 불펜, 정우람, 박상원, 김서현 김서현 선수가 오늘도 패스트볼 제구가 조금 이제 몰리는 모습, 이제 그러면서 이제 구위는 좋지만, 물론 이제 김태군 선수의 타격이 예, 타구가 그렇게 잘 맞은 타구는 아니었어요. 운도 안 좋기도 했지만 이제 주자가 쌓여 있는 상황에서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었고, 아, 믿을 수 있는 투수인 정우람, 박상원, 김서현이 차례로 어, 통타를 당했다. 이런 경기는 근데 일 년에 몇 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불펜이 모든 경기를 잘 던져줄 수는 없고요. 이렇게 역전패 당하는 경기도 당연히 있을 수는 있는데, 이런 게 이제 연속으로 나오면은 그때부터 팀 분위기가 안 좋아지니까 내일은 꼭 승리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내일도 뭐 박상원 선수가 나와야겠고, 어, 내일 뭐 강재민, 박상원, 어, 이런 선수들이 나와야겠고, 지금 윤대경 선수의 이탈이 사실 굉장히 아쉽습니다. 어깨 통증으로 인해서 이 군에 갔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오늘도 김민우 선수가 이 군에 말소가 안 됐거든요. 일 군 로스터에 아직도 김민우 선수가 있는데 이러면 안 될 것 같고, 어, 불펜 투수를 한 명을 보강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내일이라도 김민우 선수를 이 군에 내리고 불펜을 지금 보강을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다들 잘 해줬지만 불펜은 결국 관리가 필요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좋은 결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자. 음, 뭐, 내일 경기 한번 보시도록 하죠. 산체스와 수아레즈의 선발 맞대결인데, 어쨌거나 지금 보여주는 모습 자체로는 산체스 선수가 우위기는 한데, 모르겠습니다. 산체스가 너무 지금 좋기도 하고, 오늘 어, 경기 엔씨의 페디 선수가 엘지 상대로 던졌는데, 엘지 타선이 강한 것도 있지만, 페디도 언터처블의 모습을 매일 보여줄 순 없다. 그렇다면 산체스 선수도 뭐, 당장 지금 영 점대 방어율을 시즌 내내 보여주기는 힘들다면, 언젠가는 이제 점수를 조금 허용하는 날이 올 텐데 내일이 그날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타선에서 지원을 해줘야겠죠. 오늘 원태인 선수를 공략을 잘 해내지 못했는데 내일 수아레스를 상대로 지난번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내일 좀 공격적으로 잘 풀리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최근에 타격감이 좋았던 장진혁이라든지 뭐 어, 이런 선수들이 문현빈 지난주까지 뭐 일곱 경기 연속 안타 치고 그랬었는데, 이런 선수들이 내일은 다시금 좀 감을 올렸으면 좋겠어요. 결국은 기복이 없어야지 이 중심 타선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물론 장진혁 선수가 성장한다라고 하기엔 이제는 나이가 많이 찬 선수이긴 하지만 최근 보여줬던 감각이 좋았기 때문에 내일은 또 안타를 기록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계속 이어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뭐 리뷰, 리뷰할 내용이 딱히 많지가 않네요. 그냥 불펜이 털려서 진 경기였다. 초반에 조금 이제 기분이 좋았지만 더 상대 투수를 괴롭혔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 하지만 내일 경기를 이긴다면 이번 주 삼 승 삼 패 오 할 승률 맞추게 되거든요. 뭐 그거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기 때문에 내일 꼭 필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벼랑 끝에 있다는 느낌으로 내일 승리를 해서 이번 주 삼 승 삼 패 딱 기록했으면 좋겠어요. 내일 산체스 어, 사실상 한화에서 가장 잘 던진 투수가 나온 날이기 때문에 꼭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최강 한화 화이팅입니다. 내일 승리 이후 리뷰로 반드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